콘서트장인가요?
운동하시는 비키니
네, 네, 네.
아, 예.
머슬마니아구나.
예.
그러네요. 네, 네.
아, 보디빌딩 대회군요.
네네. 와.
아, 아주. 아, 오늘의 주인공이시군요.
아, 그렇구나.
예.
개선이 되신 거네요, 그러면? 아, 의사 선생님인가?
옷이 좀 익숙한데요?
아, 약사님이구나.
아, 예, 약사님이시구나. 자, 약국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네.
직업이 약사신가요?
네, 제가 이 지역의 건강을 담당하는 약사입니다.
야, 진짜 지성과 미모, 피부 탄력까지 다 성인이에요, 자녀분들이.
아이가 셋이나. 네네.
네.
예.
와, 운동 열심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7세 민재원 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보다 어리네요. <laughs>
<laughs>
제가 2019년도에 머슬마니아 미즈 비키니 대회 나가서 2등을 수상을 했었고요. 또 2021년도에는 시니어 모델 대회 나가가지고 3등을 했습니다.
시니어, 벌써 시니어인가요, 40대가?
야, 지금도 모델 활동하고 계시고.
그래서 제가 감히 몸꽝이 되지 않으려고 몸짱 약사 민재원이라고 네이밍을 했습니다.
이기적인 사람이네요.
예. 진짜.
한 일주일 정도 잠을 중간중간 깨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병원 한번 들려봤었어요.
시간을 거슬러 가시네. 네.
아, 처방 받으신 거예요?
네. 근데 약사님 혹시 유튜브에 나오시는 약사님 아니세요?
네, 맞아요.
아.
혹시 구독하셨나요?
네, 약사님. 그 약사님 구독도 하고 약사님 주시는 정보들 이렇게 잘 저희가 받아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 혹시 사진 한번 같이 찍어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
몸짱 약사로 유명하시죠.
얼마든지요. 찍을까요?
아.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약사님께 사진 촬영까지 요청하고.
안녕하세요. 몸짱
구독자시라.
예.
약사 민재원입니다.
야, 진짜 부지런히 살고 계시네요.
네.
원래 백색 지방 유래인데요. 톡도 하시고 문자도 주시고 전화도 하시고 또 직접 오시기도 하고 진짜 다방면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피부면 피부, 건강이면 건강. 자, 관리의 끝판왕인 민지연 약사님이셨습니다.
네.
되게 관리 잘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비법 같은 게 있나요?
네. 아, 저 아무나 안 알려드리는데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려 볼까요?
<laughs>
아, 좀 알려주세요.
이분은 진짜 실내에서만 일하니까 그나마 자외선 많이 안 타겠네요.
그렇긴 하네요.
아니, 근데 야외 활동 엄청 많이 하시는 약사님이시죠.
아.
아, 또 운동도 하시고 이러니까.
운동을 되게 많이 하니까.
뭐 바르시는데요?
골프도 치시고.
네.
사실 우리가 실외에서만 생활할 때 자외선 차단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내에서도 이런 빛 같은 조명이 있기 때문에
아, 실내에도 필요하다. 이런 조명 때문에
아.
바르시는 걸
아,
들었어요, 저도.
추천드립니다. 피부 안에 좀
조명에도 자외선이 있어요?
네네.
취약한 부분이 귀예요.
그래서 집에서 저는 조명 끄고
귀는 꼭 발라주고 있고요.
아.
간접 조명만 켜놔요.
아니, 귀에도 선크림을
목도 잘 털리잖아요. 그래서
와, 귀, 저 생각을 못 했는데.
바르시는데?
목까지도 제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목은 발라도 귀는.
이런 작은 습관들이요, 내 피부 관리에 아주 어마어마한 도움이 됩니다.
와, 관리 다른 비법 또 있나 한번 봅시다. 일단 선크림 곳곳에 실내에서도 바르고.
네. 뭐 운동, 근육은 필수죠. 몸짱 하려면.
약국이 바쁘더라도 진짜 틈새 운동으로 뭐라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 되면 진짜 10,000보 이상 걷는 거라도 기본 수칙으로 이제 여기고 있죠.
매일 빠짐없이 운동도 하시고.
와, 대단하시다. 매일 쉽지 않은데.
제가 병원을 찾아갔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찾아갔거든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복근이나 기립근을 만들지 않으면 힘들 일이 너무 많을 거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척추도 약간 휘었었거든요. 다리 같은 경우는 이제 코끼리 다리가 되니까 움직이기 싫어지고, 그래서 최대한 움직여 주려고 노력을 했고 많은 활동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그 출산하는 그날까지 많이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죠.
일과 육아를 병행하시면서 지금 아주 40대에 완벽한 건강, 완벽한 피부, 완벽한 몸매를 완성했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애 키우느라 운동할 시간 없다 이거 다 핑계예요.
예.
관리하시면 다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너튜브도 또 찍고 계시고.
그러니까.
또 직업이 약사이시다 보니까 저희 썰록 시청자들을 위해서 꼭 추천하고 싶은 영양제 세 개만 있다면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 이게 너무 궁금해요. 영양제.
약사의 영양제 추천입니다.
네, 너무 궁금하다.
예.
제가 약사다 보니까 늘 하는 게 막 약 공부잖아요. 그중에서 꼭 챙겨 먹는 세 가지를 추천드릴까 해요. 먼저 비타민 C입니다.
저
자, 일단 비타민 C.
짜잔.
이건 알아요.
저 사실 매일 먹습니다.
<laughs>
이 비타민 C는요, 이 멜라닌, 이 기미의 원인이 되는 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요. 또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칙칙해지기 쉬운 요즘 같은 여름에는
자외선 얘기 여기서 나오네요, 역시나.
네.
특히 더 챙겨 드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 맑은 깨끗한 피부가 이 젊어 보이는데 또 아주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요.
자외선 막는데 비타민 C가 또 도움이 되고.
피부만 좋아도 젊어 보이죠, 엄청.
그래서 양보할 수 없습니다. <laughs>
민재원 약사님이 소개시켜주는 두 번째 영양제는요?
두 번째 뭘까요?
바로 비오틴입니다.
아.
비오틴, 아.
저는 좀 생소합니다, 비오틴.
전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제 풍성한 이 머릿결 보이시나요? 이 많은 머리숱이 젊어 보이는데 아주 큰 톡톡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게 다 비오틴을 꾸준히 먹어서인데요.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손톱, 피부 이런 건강함을
얘기
손톱 피부.
유지하는 데 꼭
나왔던 손톱 피부 다
아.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나오네.
결과는 좋게 나오셨습니다. 피부 톤이라든지 얼굴에
아유, 뽀샵 하신 거
우와.
과색소 침착이나 기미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지.
놀라운데?
잡티 같은 색소
저걸로 해서 저렇게 나오는 건
네.
질환도 크게
진짜 깨끗한 거죠.
예.
네, 진짜 깨끗하네요.
없으시고요. 모공이라든지 탄력, 그리고 여러 가지 수치들에서 전부 실제 나이보다 피부
피부
와.
나이가
나이는.
저거 한 살도 어리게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41세로 나오셨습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혈당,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를 검사를 하였고 염증 수치 또한 검사를 하였는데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 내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는 것만으로 동기부여가 되네요.
그쵸.
만약에 마음을 먹고 계신다면 진짜 근력 운동 꼭 하시고요. 이 근력 운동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 챙겨 드시고 이제 식이도 단백질 그 공급원을 좀 더 챙겨 드시면 더 건강하고 활기차고 저처럼 바디 프로필을 매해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입니다.